세계 금융산업을 장악하고 있는 로스차일드 가문의 사람들의 와인 전쟁. 천팔백오십삼 년 로스차일드가의 너다니엘 드로칠드 남작이 보르도의 유명 와이너리 샤또 브랑 무똥을 샀으나 이 년 후 이 등급 판정을 받고 맙니다. 천팔백육십팔 년 너다니엘의 막내 삼촌이 일 등급이었던 샤또를 매입해 샤또 라피트 로칠드로 이름을 바꾸면서 두 샤또에 보이지 않은 전쟁이 시작됩니다. 너다니엘의 손자 필립 드로칠드 남작은 와인이 오크통 단위로 중간 상인에게 넘어가는 것을 보고 오크통 발효에서부터 병입, 라벨, 보관, 판매에 이르는 전 과정을 직접 관리했습니다. 작황이 나쁜 해엔 생산량을 크게 줄여 품질을 유지했고 삼 년 연속 나쁜 날씨가 이어지자 보급형 와인을 만들었습니다. 그게 바로 작은 무통이라는 뜻을 가진 중저가 와인인 무통카데. 무통카데가 인기를 얻자 승격을 반대하던 또 하나의 샤또 오브리옹에서는 무통카데를 포기한다면 무통의 일 등급 편입을 반대하지 않겠다는 타협안을 내놓기도 했습니다. 천구백칠십삼 년 무통의 일 등급 진입을 그토록 반대해오던 라피트가 갑자기 입장을 바꾸면서 무통은 꿈에 그리던 일 등급에 오릅니다. 천팔백오십오 년 이후 유일한 승격 사례입니다. 필립은 기뻐하며 이런 시를 씁니다. 나는 일 등급이다. 과거엔 이 등급이었다. 무통은 변하지 않았다. 무통은 피카소, 앤디 워홀 등의 화가들의 그림을 라벨로 사용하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.